السلام عليكم، كيف حالكم، أهلا وسهلا. 안녕하세요. 저는 아미라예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회화 공부를 시작해 볼 건데요. 자, 우선 제가 여러분들께 제 소개를 하기 전에 제가 아랍어로 막 السلام عليكم, كيف حالكم 이런 식으로 막 아랍어로 막 했는데, 자, 이거는 우리 아랍에서 인사할 때 굉장히 자주 쓰이는 그런 표현들이에요. 인사할 때 쓰이는 표현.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갑자기 아랍어를 술술술 막 해가지고 <laughs> 여러분들 좀 당황하셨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1강부터 해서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다 공부를 하시고 나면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아랍어를 술술술 이렇게 바로 하실 수 있는 날이 올 거예요. 자, 그럼 이런 표현들은 좀 나중에 차차 강의에서 배워가는 걸로 하고, 자, 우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아랍어에 관한 특징들을 좀 몇 가지 이야기를 하고 강의를 좀 시작해 보려고 해요. 자, 우선 첫 번째 특징은 아랍어는 22개의 국가가, 즉 22개의 아랍 국가가 모국어로 사용하는 언어가 바로 아랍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쿠웨이트, 뭐 카타르, 뭐 아랍에미레이트, 뭐 이런 다양한 지역에서 이제 아랍어를 사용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지역적인 방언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에도 뭐 서울, 예를 들어 표준어, 뭐 아니면 부산 사투리, 뭐 경상도 사투리 이런 사투리가 있듯이 아랍어에도 물론 사투리 이런 방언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 강의, 회화 강의에서 다룰 언어는 바로 표준 아랍어예요. 표준 아랍어, 표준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아랍어는 오른쪽에서부터 시작하고 왼쪽에서 끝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 사실을 모르셨던 분들은 딱 교재 받고 나서 이렇게 왼쪽에서부터 이렇게 읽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사실 이렇게 읽는 건 잘못된 거고, 오른쪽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오른쪽에서부터 이렇게 반대로, 우리나라랑은 반대로 읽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걸 좀 기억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아랍어가 굉장히 매력적인 언어라는 걸 제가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물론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아랍어 공부를 이제 시작할 때 좀 굉장히 아, 나 이거 너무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아. 너무 어렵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 왜냐면 아랍어는 한국어랑 굉장히 발음도 다르고 구조도 다르고 좀 아까 없는 개념들이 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딱 체감하실 때 너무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아랍어는 굉장히 생각보다 이렇게 좀 규칙적인 그런 언어예요. 딱 규칙이 있으면 거기 딱딱 맞게 이렇게 집어넣으면 문장을 이렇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가 너무 어려워서 아, 나 좀 포기해야겠다 이렇게 하다가도 다시 또 한 번 더 보게 되고, 또 다시 포기하다가도 또 다시 보게 되고 이런 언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은 이제 아, 내가 이렇게 희소성 있고 굉장히 매력적인 언어를 배우는구나 이렇게 자부심을 가지고 좀 공부를 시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우리 이제 바로 아랍어 회화 강의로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회화를 공부해 봅시다. 우리 오늘의 회화부터 먼저 봅시다. 자, 우리 첫 번째로 배울 표현은 السلام عليكم. 한 번 더. السلام عليكم. 한 번 더 해볼게요. السلام عليكم. 네, 되셨나요? 자, 이렇게 제가 말할 때 여러분들도 한 번씩 이렇게 따라해 보세요. 자, 우선 السلام 하면 이 의미는 평화라는 뜻이에요. 평화. السلام. 여기서 앗 할 때 앗 이거는 정관사, 즉 the를 의미해요. The 영어에서의 a, the 할 때 그 the를 의미하고, 그래서 السلام, 여기서 سلام은 평화를 의미합니다. سلام 이건 평화. 그리고 على, 그 다음에 이제 على, على는 어디 어디 위에 이런 뜻이에요. 어디 위에. 그리고 كم, عليكم 해서 كم은 여러분들, 당신들 이런 뜻이라서 السلام عليكم 하면 여러분들 위에, 여러분들께 평화가 있기를 이런 뜻이 되는 거라서 즉 안녕하세요 라는 뜻이에요. السلام عليكم 하면 안녕하세요 이런 뜻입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السلام عليكم. 한 번 더. السلام عليكم. 네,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발음들이 살짝 있는데, 자, 보세요. السلام에서 라를 좀 길게 발음하는 거 혹시 들리시나요? 네, 이렇게 이 길게 발음하는 발음들은 확실하게 길게 발음을 해주셔야 아랍인들이 좀 딱 들었을 때 잘 알아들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السلام 그 다음에 이렇게 길게 발음해 주시고, 그 다음에 عليكم 한 번 더 عليكم. 좀 어렵죠? 자, 여기 عليكم에서 아, 아 이게 아인이라고 하는 알파벳의 소리예요. 아, 아. 근데 이 아인이 어떻게 소리가 나는 거냐면 이 목구멍을 이렇게 딱 막았다가 살짝 여세요. 아, 아 이런 식으로 막았다가 떼세요. عليكم. 이게 사실 좀 어렵기 때문에 좀 연습이 많이 필요한 그런 알파벳이에요. 자, 그치만 자, 계속 한번 따라해 주세요. عليكم. 네, 되셨나요? 자, 안 되시면 이제 다시 반복해서 이제 연습을 해주세요. 자, 그럼 한번 다시 따라해 볼게요. 자, السلام عليكم. 네, 되셨나요? 네, 그러면 이번엔 답변을 어떻게 하느냐 하시면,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선 와를 붙여요. 와는 그리고란 뜻이에요. 그리고. 그래서 와, 그 다음에 우리 처음에 배웠던 السلام عليكم을 뒤집어주세요. 딱 뒤집으면 와 عليكم السلام. 자, 다시 한번 와 عليكم السلام 되셨나요? 자, 근데 딱 들어보면 좀 뭔가 다른데요? 하는 부분이 딱 있을 거예요. 자, 어디냐면 وعليكم السلام 무 وعليكم السلام 들리시나요? 자, 이게 원래는 عليكم 더하기 السلام 이렇게 되는 건데 이 عليكم 쿰, 여기랑 السلام 이게 연음이 돼서 عليكم السلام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와 عليكم السلام. 자, 한 번 더. 와 عليكم السلام. 네, 되시나요? 네, 좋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답변, 안녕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겠죠. 네, 그러면 우리 이번엔 좀 더 짧고 쉬운 표현을 한번 배워볼게요. 자, 위에 게 방금 좀 어려웠죠? 그래서 다른 좀 쉬운 버전도 있습니다. 네, 한번 따라해보세요. مرحبا. 한 번 더. مرحبا. 한 번 더 해볼게요. مرحبا. مرحبا. 네, 되시나요? مرحبا. 네, مرحبا는 마찬가지로 우리 방금 배웠던 السلام عليكم 이거랑 같은 안녕하세요 라는 그런 의미예요. 자, مرحب, مرحب 이게 어떤 굉장히 넓은 대지, 엄청 넓은 드넓은 뜰, 대지 이런 걸 뜻하는데 مرحبا 원래는 그 다른 이제 문장들이 더 있어서 뭐 우리 이 넓은 대지에 온 것을 뭐 들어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런 뜻인데 이제 다 이제 이게 좀 생략이 되고 مرحبا만 해서 안녕하세요 이제 이렇게 쓰이고 있어요. 자, مرحبا 하면 안녕하세요 이런 뜻입니다. مرحبا. 네, 그러면 다행인 게 우리 답변도 똑같아요. مرحبا 이렇게 인사해 주시면 됩니다. 자, مرحبا. 네, 답변도 한 번 더. مرحبا. 네, 되시나요? 그러면 مرحبا 여기서는 마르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하반, مرحبا 어때요? 좀 하가 우리나라의 히읗 같지가 않고 مرحبا 이렇게 정직한 مرحبا 이게 아니라 مرحبا 좀 한숨 쉬는 듯한 그런 مرحبا 이렇게 네, 한숨 쉬는 듯한 소리가 나죠. 한숨 مرحبا 네, 이렇게 이 하는 한숨 쉬는 듯한 소리, 하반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좀 주의하면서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되고, 네, 그러면 이제 우리 그럼 السلام عليكم 이거랑 مرحبا이랑 무슨 차이가 있나요? 자, 좀 궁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السلام عليكم은 자, 이슬람식 인사예요. 무슬림들이 사용하는 이슬람식 인사. 그렇다면 مرحبا 이건 그 유목민들의 인사예요. 그래서 살짝 그 어원 유래가 좀 다르긴 한데 지금 이제 통용적으로 그냥 안녕하세요 이렇게 쓰이고 있어요. 근데 뭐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하나만 골라서 아, 나는 좀 السلام عليكم이 좀 더 멋스럽다 하시면 그냥 이걸 쓰시고, 아니면 아, 너무 어렵다, 저는 좀 짧은 거 배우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 مرحبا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둘 중에 그냥 원하는 거 하나만 딱 골라서 쓰셔도 괜찮아요. 네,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복습을 해볼 건데 제가 여러분들께 인사하면 여러분들은 저한테 대답을 해주세요. 네, السلام عليكم. 네, 대답하셨나요? 네, 좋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저한테 먼저 인사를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대답을 해볼게요. 네, وعليكم السلام. 네, 좋아요. 그럼 이번에는 좀 짧은 버전의 안녕하세요 있었죠? 네, 해봅시다. 자, مرحبا. 네, 그럼 이번엔 여러분들이 저한테 네, مرحبا. 그럼 저도 마찬가지로 مرحبا 이렇게 인사하면 되겠죠? 네, 여러분 오늘 모두 모두 수고하셨고, 여러분들이 오늘 아랍어를 처음 배워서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아랍어를 딱 보고 아, 이 알파벳이 뭔지도 잘 모르겠고 어디서부터가 السلام고 어디서부터가 عليكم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럴 수 있는데, 자, 그냥 이런 거 너무 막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계속 이렇게 따라해 주세요. 이렇게 따라 하시다 보면 나중에는 이게 점점 딱 뚜렷하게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연습만, 복습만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복습만 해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مع السلامة.